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바다컵 왜 하는 거야? 손해라면서. 그거는 저거예요. 어. 내가 어렸을 때 기억 때문에 그런가? 내가 내가 초딩 때 미니카를 되게 좋아했어. 국민학교 일, 이 학년 때 그때 부메랑, 우리는 챔피언 약간 요런 게 있었거든. 요런 게 유행했는데 삼, 사 학년이었나? 일, 이 학년이었나? 아무튼간에 그거를 이제 학교 앞 문방구에서 이천 원, 삼천 원 주고 샀단 말이야. 그리고 이제 그거를 미니카를 돌리려면 흙, 흙먼지에서 돌리면 잘 고장나. 그래서 잘 사는 집 애들이 그 미니카 그 도는 그 트랙이 있어서 트랙이 한 삼만 원 돈 했어, 그 당시에. 근데 이제 걔들이 당연히 안 해준단 말이야. 어, 나도 거기 타고 싶은데 안 타줘. 그때 이제 그 기억이 남아가지고 아, 좀 서운하기도 하고 좀 그렇긴 했는데 어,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또 생각이 들더라고, 그 친구 입장에서는. 그리고 요런 이벤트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, 솔직히 뭐 솔직히 요 대회 여는 게 이득은 아닙니다. 어, 이게 이득 될 거라고, 이게 이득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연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득은 절대 안 돼요. 무조건 손해예요, 무조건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투자를 한, 한 칠, 팔만 원 돈 하잖아. 그럼 요 돈을 절대로 못 뽑아, 대회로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, 즐거우라고 하는 거지. 어. 즐거우면 된 거 아닙니까? 어, 약간 축제 같은 느낌이지. 근데 뭐, 뭔 얘기하다가 이걸로 또 너무하냐? 응, 바다는 싫어. 띠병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 이야! 내 동생 신의 뜻대로 형님 아니십니까? 만원 도네이션. 아, 뜨거운데. 아이고, 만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. 화려한 수달 형님이 십일만 구천 원 도네이션을 Flex. 예, 싸버렸습니다. 내 친동생 수달아. 그래 그래, 우리 수달이 왜 이제 왔어? 쌌다 브로. 뭘 쌌어 형? 아니 그러니까 기분이 쌌다고. 와, 우리 수달이 고맙습니다. 우리 제구 회 바다컵 메인 스폰서는 화려한 수달 선수입니다. 오케이. 아유, 감사합니다. 야, 형도 스폰 좀 받자.
자, 바다컵의 메인 스폰서 화려한 수달님 십일만 구천 원 도네이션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 뒷스폰 좀 그런데 형. 아이씨. 자, 이거 일단 이야, 승자는 나다! 화려한 수달 형님이 십일만 구천 원 도네이션 쌌다. <laughs> 형님, 승자는 집에서 게임 지고 있는 바다입니다. 십일만 구천 원 도네이션. 바다컵 십이월 초에 다시 하면 오십만 원 후원할 생각인데 어때요? 어, 오십만 원 후원이면 무조건 해야죠. 십이월 초? 아, 근데 십이월 초? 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우리 수다리 형님이 또 스폰 해주시는데, 아, 무조건 해야죠. 아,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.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, 수다리 형. 아, 우리, 아, 친동생이라고 부르라 그랬지. 아, 내 친동생 진짜 고마워. 어, 개 지렸다, 진짜. 와, 씨. 아, 정말 감사합니다, 수다리 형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해요. 이야, 승자는 나다. 승자는 집에서 게임 치고 있는 피디 바다입니다. 예. 자, 아무튼간에 그 우리 바다컵 사랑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 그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, 좋아요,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어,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일 등은 계좌로 보내드리고요. 문상, 그리고 삼 등 끼야! 마이크려님이 십이만 도네이션. 승자는 나다. 야, 이 떼끼들아, 승자는 나다. 우승자 삼만 원 도네이션, 나는 십이만 원 먹었다. 야. <laughs> 이런 게 인스 같은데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승자는 나였네. 아, 솔직히 바다컵 진행하면서 좀, 조금 좀 힘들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이렇게 보상 받으니까 너무 좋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